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평안의 길을 바랍니다. 아, 그리스도인의 평안은 영적인 평안입니다. 환경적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어, 변치 않는 평안이죠. 아, 이 평안을 우리 예수님께서 어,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주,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평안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의 평안은 아, 교회 공동체의 평안을 통해서 주어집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이 불안하면 정말 불안합니다. 교회가 분쟁이 있고 교회가 다툼이 있으면 그것만큼 불편한 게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힘쓰시고 기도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 교회가 다 좋은 교회인데 아, 교회 안에 내부적인 분쟁이 있는 거예요. 갈등도 있는 거예요. 또 거짓 교사들의 어떤 그 역할도 어, 이 갈등과 분쟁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인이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 일 절 말씀을 보면 아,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서라라는 말은 스테코라는 말입니다. 이건 전쟁에 참여한 군인처럼 차렷하고 서는 것입니다. 굳세게 서라는 것입니다. 서라라고 하는 걸 보니까 어떻게 해요? 어, 뒤집어 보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가? 조금 더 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유오디아와 순두게, 빌립보 교회의 초대 교인들입니다. 아주 열심히 있는 아, 그런 충성된 여인들이었는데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갈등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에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뭔가 갈등하고 서로 다투면 그것만큼 민망한 게 없어요. 목사로서도 정말 민망해요. 열심히 특심인 사람들이 서로 뭐가 마음에 안 맞았는지 갈등하는 거예요. 서로 어쩌자고. 여러분, 그런 일이 없어야 합니다.
갈등이 생겼어요. 여기 보니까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러고 교훈하는 것을 보면 마음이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심 있는 여인들이 그렇게 갈등과 분쟁이 생겼으니까 교회 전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가 불안하겠죠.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권면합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누군가가 좀 중재해서 함께 이렇게 화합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 돕는 거죠. 어, 교회는 그런 사람도 필요합니다. 갈등 있는 사람들 서로 그 갈등을 정말 위해서 기도하며 또 어, 상담해서 어, 어, 치유하는 그런 갈등의 중재자들이 교회 안에서 필요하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바울을 협력했던 동역자들에 대한 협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글레멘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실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루디아도 있고요. 여기에는 에바브로디도, 이런 사람들이죠. 바울을 협력해서 어, 도왔던 사람들이죠. 빌립보 교회, 이런 사람들을 도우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앞서서 일하는 사람들의 좋은 협력자가 되십시오. 그래야 교회가 평안합니다. 그 교회의 평안은 여러분들의 영혼의 평안으로 이어져요. 어, 여러분들이 영적인 평안을 누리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교회가 언제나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평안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평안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언제나 지체의식을 가지고 아, 성령 안에서 한 마음이 될 때 교회가 평안합니다. 그 다음에 교회의 본질과 사명은 선교에 있습니다. 선교지향적인 교회가 될 때 교회가 평안하죠. 여러분, 평안한 교회에서 평안을 누리면서 영적 생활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너희 관용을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종말론적인 생각을 가지고 마음으로, 관용이라는 말은 아, 용서하는 거예요. 이럴 때 교회가 평안합니다. 공동체가 평안합니다. 어, 서로 마음에 부담이 있는 사람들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교회의 분쟁이나 교회의 갈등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 서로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에서 불평이 일어나고 불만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났다면 기도할 때 주님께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영혼의 평안이 있는 복된 삶을 누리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가 언제나 평강으로 넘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안에 있게 하시고 영혼의 평안을 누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교회가 언제나 주님 안에서 평안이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머리 되신 우리 주님을 온전히 따르며 성령 안에서 교제하며 마지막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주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